안녕하세요, 땡빠입니다. 오늘은 엘리야 일 년간의 변화, 즉 수유와 배출량에 따른 체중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수술을 받지 않은 일반적 상황에서는 인터넷이나 책을 통해 얻은 정보로 우리 아이의 현재 수유량, 체중, 키에 대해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만, 엘리야와 같은 선천성 심장병을 갖고 있는 아이의 경우는 그 정보가 절대적 비교 대상이 될 수 없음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걸어온 일 년간의 발자취를 나름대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한다고 했는데요. 음, 참고로 일 년을 주수로 환산을 하면은 오십이 주가 됩니다. 하지만 땡빠 기준으로는 태어난 일자를 월요일로 보고 그 주부터 일 주차로 오십사 주차가 되었습니다. 아, 정확하게 말하면 앞뒤 한 주 정도가 더 붙었다고 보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제한 시기를 한 입원 기간은 주수에서 뺐습니다. 먼저 수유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프는 우상향을 보입니다. 참고로 십오에서 십칠 주차는 일 차 입원 후이며 이십삼 주차부터가 이 차 입원 이후입니다. 눈에 띄는 변화는 이 차 퇴원 후 이 주 후부터인데요. 오백 대 초반이었던 수유량이 육백 대 중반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이십오 주차까지는 유미흉 예방을 위해서 엠씨티 특수분유를 줬고요. 이십육 주차부터는 병원에 승낙을 받고 엠씨티 분유를 주로 낮에 주고, 그리고 밤잠을 재우기 전에는 인파트리니로 줬습니다. 보통 인파트리니가 고열량이어서 수유 횟수와 총량이 준다고 들었는데, 인파트리니가 엠씨티보다 단맛이 있어서인지 총량이 되려 늘기는 했습니다. 역시 케바케, 즉 에바에인 것 같습니다. 총량이 줄 때쯤 수술을 마친 지 두 달여가 되는 삼십 주차에서는 엠씨티 특수 분유를 완전히 끊었습니다. 낮에는 인파트리니, 새벽에는 위드맘을 주기 시작합니다. 총량이 늘겠거니 한 그때 이유식을 삼십이 주차에 시작하였는데 그때부터 총량이 줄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하얀 곡선을 그린 삼십육 주차 때 위드맘을 압타밀 골드로 바꾸기로 합니다. 그럼에도 총량은 늘지 않습니다. 사십이여 주차에 아린니가 나온 걸로 봐서는 이앓이로 힘들어해 총량에 영향을 준 게 아닌가 그런 추측을 해보고요. 사십이에서 사십삼 주차 사이부터는 인파트리니는 끊고 압타밀로만 수유를 진행했습니다. 사십팔 주차부터 현재까지는 퓨어락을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는 총량이 급격히 늘어서 일 년이 된 지금 천에서 천이백 사이를 드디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배출 그래프는 사실 먹는 양과 비례하게 진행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심장 수술을 하고 볼륨과 영양이 있어 초기에는 이뇨제를 먹이고 있었습니다.
이십육 주차까지는 이뇨제인 라식스와 다이크로짓 두 가지를 먹이고 이후부터는 라식스를 끊고 다이크로짓 용량을 늘려서 한 가지로 이뇨제를 먹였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이뇨제는 삼십육 주차에 끊었는데요. 모두 다 주치의의 소견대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래프에서 확인된 바와 같이 두 가지의 이뇨제를 먹일 때보다는 먹이지 않을 때 배출량이 확연히 줄어든 것이 확인됩니다. 체중 변화는 확실히 인파트리니로 수유를 하고 이뇨제를 둘에서 하나로 그리고 아예 끄는 삼십 주차에서 사십이 주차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육 주차 표준 체중의 육십 퍼센트 수준이었던 것이 최종 오십사 주차에서는 표준 체중의 팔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많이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해당 체중은 정상 범주로 봤을 때 백분위에 겨우 들어가는 정도이기는 합니다. 결국 엘리야처럼 심장 수술을 한 아이들의 경우 체중의 변화는 현재 먹는 분유와 약, 특히 이뇨제에 따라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아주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을 <laughs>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그래프는 정말 참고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중간에 언급드렸듯이 케바케, 에바에가 존재하기 때문이지요. 단순 심실, 심방수술을 한 경우와 단락술을 거쳐가며 완전 교정술까지 가야 하는 아이의 경우를 비교할 수 없으니 말이죠. 중간에 잠깐 언급된 이유식인데요. 체중에 아무 영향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유식은 먹는 그리고 씹는 연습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번 내용에서는 체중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유식이 아닌 분유에 조금 집중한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수술을 하고 먹는 양이 그리고 체중이 늘지 않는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수술 후 안정기를 갖게 되면 점차적으로 체중이 늘게 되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잘 못 먹고 체중이 늘지 않아 조급하게 생각드실 거란 걸 알지만 아이를 믿고 부모인 우리가 조금은 기다려주는 것도 방법이라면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 그 힘든 수술도 이겨냈으니 먹는 것부터 체중 늘리는 것 하나하나 잘 헤쳐나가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영상을 보시는 가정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